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꿀피부 비결 아이오페 XMD 스템 삼 세럼을 소개할게요. 이 세럼은 피부 속부터 물광이 차오르는 듯한 효과를 주는데요. PDRN H, A 성분이 깊숙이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 장벽까지 강화해준답니다. 임상시험 결과 칠 일 만에 눈에 띄는 피부 개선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. 제가 직접 써보니 촉촉함과 탄력이 살아나고 피부톤도 맑아지는 걸 느꼈어요. 이 세럼, 이런 점이 특히 좋아요. 피부 속 깊은 보습과 탄력 개선은 기본, 칠 일 만에 눈에 띄는 변화가 보인다는 점. PDRN H, A 성분으로 피부 장벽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주고요. 저자극이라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 순하고 촉촉해서 너무 만족스럽다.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면서 수분이 꽉 채워지는 느낌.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 붉은기도 많이 진정됐다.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맑고 촉촉해서 화장도 잘 먹는다는 이야기가 많아요. 또 다른 분은 나이 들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잔주름이 고민이었는데 이 세럼 덕분에 피부가 쫀쫀해지고 탄력이 차오르는 느낌, 잔주름도 옅어지고 피부톤도 밝아졌다. 이제 없으면 안 되는 필수템이라고 극찬하시더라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아이오페 XMD 스템 삼 세럼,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물광 피부의 비밀 어떠셨나요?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